저희가 디자인 산업 활성화하기, 활성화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공모전 두 가지는 지속적으로 운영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어, 서울디자인클라우드는 디자인 공유를 주제로 컨퍼런스, 전시, 그리고 마켓, 어, 또 이벤트, 공모전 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오늘 오전부터 지속 가능한 휴먼 시티 디자인 컨퍼런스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프로그램들에 있어서는 컨퍼런스, 전시, 마켓, 이벤트, 공모전에서 총 다섯 가지 형태로 해서 저희가 프로그램들을 구성했고요. 어, 그 중에서도 도시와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산업과 관련돼서 동대문 브랜드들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일상의 격을 통해서 브랜드 제품 디자인들을 통해서 저희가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디디피하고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서 전체적인 프로그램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디자인과 관련돼서 저희가 준비하고 지금 동시대 컨템포러리 디자인과 관련돼서는 저희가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현상 자체에서 굉장히 디자인들이 많이 지금 내포되어 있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어떤 영감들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저희가 삶에 있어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는 것이 저희 서울디자인 클라우드에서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금년도에 가장 중요하게 핵심 프로그램을 생각했던 거는 휴먼시티 디자인 컨퍼런스와 휴먼시티 도시 디자인 전, 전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국제적으로는 포커스를 맞춘 전시와 컨퍼런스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디자인 산업을 위해서는 저희가 서울 디자인 브랜드전, 그리고 이제 동대문 산업을 위해서 디자인 바이 동대문 마켓을 저희가 준비했고, 저희가 사회적 이슈가 있었었기 때문에 서울 평양전을 준비를 했었었는데 그것이 공교롭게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과 딱 맞아서 어떻게 보면 좋은 콘텐츠로 많이 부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